오, 조심! 뒤에 바람! 바람, 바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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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큰 소나무에서 솔잎에 불 붙었는 게 불꽃이 그냥 도깨비불처럼 건너와서 여기 떨어지면서 이 바람이 갑자기 이 돌풍이 불어서 엄청 세게 불었습니다. 그래서 넘어와서 떨어진 거예요. 사실 겁나더라고요.
불이 타는 것도 안 보이고 그냥 하늘이 뿌연 거. 연기인지 안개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좀 멀리 떨어져 있다고 보여요.
조심스럽지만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헬기를 많이 뺐기 때문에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산청군 구곡산 기슭에서 발생한 불길이 능선을 따라 지리산 국립공원 경계를 지나 200m 넘는 안까지 파고들었습니다. 천왕봉과는 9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경계 부분에서 연기가 계속 피어오르고 있는데요. 산불은 계속 국립공원 내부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리산 때문에 먹고 살죠. 새까맣게 타면은 누가 오겠어요? 지금 마음은 저 불에 제만큼 새까맣게 타고 있습니다.
지리산 인근 마을에는 추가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마을 주민께서는 마을 사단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남 산청 산불 진화율은 80%에서 70%대를 오르내리며 큰 불을 잡지 못하는 실정입니다.